이거 오픈 그거 안 하냐?
아, 맞아.
해줘 지금?
어, What's in my bag?
이모가 사준 가방이에요. 브랜드 어딘지 몰라. 벨라 스텔라? 소가죽이래 나름. 이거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.
아, 나 진짜 진심 너무 웃겨.
이거는
스타벅스 차는 왜 달고 다녀, 이거?
이거 회사 대리님이 줬어. 귀엽잖아. 그리고 요구르트 있어요.
어, 근데 뭐 많이 안 들었다.
어, 이거 내 지갑.
가방 크기에 비해.
다이소에서 1,000원 주고 샀어.
그래서 코치 지갑을 사려고 했었군요.
어, 저 말만 하고 안 샀지. 내 파우치예요. 이거 <laughs> 올리브영에서
어, 야, 야, 뒤랑 다르네.
여동생이 공짜로 받았다고.
어,
내가 세봤어. 까면 여기 있어.
잘했네.
이거 에이프릴 스킨인데 마음에 들어. 심지어 새 거야.
음, 쿠션, 퍼프는, 어, 그렇네.
이거 아니 까지도 않았어. <laughs>
나 만나고 수정 안 했네.
어, 안 했지. 그리고 이거 뭐더라 이게? 이거 뭐지? 아, 이거 인터넷에서 보고 산 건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세 개가 두 개가 있어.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지워서 섀도우 할 수 있는 거.
응, 응.
근데 잘 안 써.
아, 섀도우야?
어, 섀도우야. 써볼래? 나 보여줄까?
립인 줄 알았어.
아니야, 이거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면 근데 색깔이 너무 극단적이야.
어, 너무 극단적이다.
그래서 안 써. 그리고 이거 치우고 싶어.
아, 너 왜 이렇게 잘해?
아씨.
이렇게 봤네, 이거 왓츠인마이백을.
아니 사실 한 번도 안 봤어. 그냥 이건 내 영업사원 본능인가 봐.
아, 너 영업사원이라서?
이거는 틴트. 이것도 어디 건지 몰라.
그렇네.
이건 내가 좋아하는 롱키니 젤 아이라이너 토니모리.
어디 거?
토니모리 건데 나 진짜 옛날부터 쓰고 있긴.
토니모리? 그렇네. 추억의 토니모리.
이것도 수입 거 뺏은 건데 이거 바르면 입술 색이 좀 오래 간대.
음. 어, 지속력이 좋아?
립코트라고 처음 들어봤어. 그리고 이거 그냥 뭐 반짝거리는 거.
눈 밑에 바르는 거?
이름은 몰라. 어, 이거는 립밤. 이거 좋아.
음.
요번에 올리브영 들어왔어요.
어디서 산, 무슨 브랜드 거야? 루나?
내추럴 샤인.
야, 영어 영문학과 왜 이렇게 영어 못 읽어?
내추럴 샤인? 그리고 이것도 밑에 그리는 거.
아, 릴리바이레드인가?
어, 어, 맞아, 맞아.
글씨가 잘 안 보이네.
그리고 몰라, 이것도 눈썹 그리는 거.
어, 너 설명하고 있어. 나 한 입씩 먹고 있을게.
색깔이 너무 밝아.
으흠, 음흠.
근데 어떻게 샀는데 써야지. 이거 쓰고 있고.
이 머리색이랑 잘 맞을 것 같은데?
어, 맞아, 맞아.
염색해서 이제?
그리고 이거는 미샤 삼색 섀도우.
와, 개추워.
그리고 이거 칙칙이. 그게 끝이야.
파우치가 되게 야무지네.
어, 안에 뭐 다 있어. 이거 있으면
가방이 끝이야, 이제?
아니, 좀 더 있을걸? 잠깐만, 나도 봐야 돼.
꽤 많이 들어간다.
머리띠.
아. 뭐야, 우리 빅테이블에 누구 두고 간 거 <laughs> 가져온 줄?
어. <laughs> 이거 핸드크림에 이거 슈에무라 거. 슈에무라 철수했다며 한국.
어, 맞아. 이거 한정판 디자인으로 나온 거 아니야, 그때?
아, 그래? 나 뭐 친구가 줬어.
시즌 상품으로?
나 몰라 그래서.
어쩐지 너가 안 산 거 같았어.
어. 내 비상용 휴지.
지금 방금 나처럼 다시 올 일이 없게끔.
어, 맞아, 맞아. 어. 아, 이거는 전 남자친구가 그려준 내 이름이야.
응. 아, 그렇네.
어. 빼야겠다.
누구야? 누가 그려줬지?
주제인.
아,
어. 이거는 정체 모를 영수증인데. 아, 커트.
네이버 후기 쓰려고? 아하.
머리 잘랐을 때 영수증 버려야지. 그리고 이거 JBL.
가성비 그거지.
어, 이거 좋아.
무선 이어폰.
어. 마음에 들어.
32,000원.
4만 원대는 했었어.
오!
어.
오.
그리고 이거 너가 방소연 주라고 준 틴트.
<laughs> 표정 봐. 아, 심부름.
어. 그리고 끝. 텅 비었어.
야.
요구르트 하이.
짐이 더 너무 더 들어가겠다, 가방이.
응.
크기가.
나 이거 좋아? 나도.
야무지게 잘했네.
어. 어,
그리고 가방도 개 많아. 올 때마다 가방 맨날 바뀌어.
맞아. 근데 내가 산 거 없어.
이거 그게 더 레전드야. 이것도?
이거 이모가 준 거.
아, 진짜?
이모가 사줬어.
신기하다.
응.
그런 이모도 있어?
어, 이모.
<laughs> 야, 진짜 분위기 제대로네. 너 안 본 거 맞아?
어, 나 한 번도 안 봤어.